네, 집 소식입니다. 최근에 날씨가 정말로 덥습니다. 무더위에 정말 건강 잘 챙기시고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모집 공고는 장애인 분들과 노숙인, 정신질환자분, 어르신들을 위한 임대주택입니다. 서울주택도시공사 에스에이치에서 매입한 주택을 활용해서 장애인 분들과 노숙인, 정신질환자분, 어르신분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주거지원 서비스가 결합된 지원주택으로 입주 대상자를 모집합니다. 주거지원 서비스에는 이러한 것들이 있습니다. 먼저 사회복지 서비스가 지원되는데요. 어르신 입주자를 위한 맞춤형 자립지원 서비스, 정신질환이나 알코올 질환, 입주자를 위한 동료 상담 지원 서비스 등의 사회복지 지원 서비스와 의료 및 건강관리 지원 서비스, 치매안심센터, 정신건강복지센터, 알코올 상담센터, 보건소 등 공공의료기관과 연계해서 도움을 드립니다. 이 밖에도 취업 상담, 지역사회 연계, 일상생활 및 주택 내부 환경 유지를 위한 각종 지원들이 이루어지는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공급 대상 및 모집 인원을 보면 장애인 삼십삼 명, 정신질환자분 열다섯 명, 노숙인 남성 삼십오 명, 노숙인 여성 이십이 명, 어르신 일곱 명으로 총 백십이 명을 모집합니다. 다음은 주택의 상세 목록 보겠습니다. 모집 공고와 해당 표는 댓글과 더보기란에 올려놓을 테니까요. 참고해 보시고요. 신규로 공급되는 주택인지 기존에 있던 주택을 공급하는지의 구분, 신청 유형, 장애인, 어르신 분 등 나와 있으시고요. 주택의 위치, 호수, 전용 면적, 평으로 환산한 단위까지 나와 있습니다. 기본 보증금과 월세, 보증금은 조절하실 수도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에 따라 월세도 변동됩니다. 그리고 임대 기간, 기본 기간은 이 년이며 자격 조건을 계속 충족하실 경우에는 이 년 단위로 아홉 번 더 계약 가능하셔서 최장 이십 년까지 거주 가능하십니다. 다음은 기본 신청 자격입니다. 먼저 장애인분 만 십구 세 이상이셔야 하고요. 서울특별시의 주민등록이 등재되어 있으신 일 인 가구가 해당하십니다. 노숙인 역시 만 십구 세 이상 서울특별시 거주 일 인 가구. 다음 항목들도 모두 만족하셔야 하고요. 어르신 분의 경우에도 만 육십오 세 이상 서울시에 거주하셔야 하며 일 인 가구셔야 합니다. 그리고 해당 주택들 미리 보시고 결정할 수도 있습니다. 집 공개하는 기간이 있는데요. 칠월 이십팔일부터 팔월 일일까지고요. 관할 센터에 먼저 전화하신 다음에 방문 시간과 예약을 잡으셔야 합니다. 강동구 육구사육에 삼천육백 번, 관악구와 동작구 팔이팔에 오천백 번, 구로와 금천 팔오이에 팔구칠칠 번, 은평과 서대문 육구일공에 구천사백 번, 서초구 육구구공에 오천오백 번, 송파 오공이구에 삼사공구, 양천 이육이공에 육천칠백 번, 중랑구 사구공 칠칠. 다음 신청 접수 기간입니다. 신청 기간은 신청 자격별 접수 기간이 다 다르니까요. 꼭 날짜 체크해 보시고요. 장애인분은 팔월 십일일, 정신질환자분과 어르신분 팔월 십이일, 노숙인분 팔월 십삼일, 모든 유형 공통적으로 팔월 십사일 날 한 번 더 신청 가능하십니다. 방문 접수 가능하시며 서울주택도시공사 별관 일 층이고요. 삼 호선 대청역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아쉬운 점을 보면 거동이 불편하신 어르신 분들과 노약자 분들도 많을 텐데요. 영구임대주택처럼 동사무소에서도 신청 접수가 가능하도록 제도가 개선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집소식이었고요. 모집 공고와 주택 전체 목록 보실 분들은 네이버나 검색창에 복지나무 모집 공고란 클릭하시면 되고 유튜브 댓글란에도 해당 주소 올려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날 정말 더운데 건강 유념하세요.